시작.
아름다운 이 땅에 분수산장에 장군 할아버지가 퍼서 계시고 동인난 동인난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마음이 동항아 도가세우 성묘와 뺀지용소와 알사랑 역도대 만주완전 날라나 건직포대와 신라장군 이사보 백기소서떡방아 삼천구녀의자와 화상거의 재배 맞서 싸운 관찰 역사는 흐른다. 태준만 민단주 정지주상가 산시사의 선별미 만세만세 유관소소장경우 어린이날 왕경아 시수이란 승수대 산정한의 좋아 한상거의 재배 맞서 싸운 가찬 역사는 흐른다. 역사는 흐른다. 끝.